Excuse me. How do I get to Jones Street? There's a person.
이게 지난번에 도서관에서 빌렸던 아동용 원서예요. 영어로 된 책인데 시골에 있는 도서관인데도 원서책들이 꽤 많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있는 것만 봐도 영어 공부가 꽤 될 것 같아요. 이런 그 감정들을 의인화해서 네, 설명한 책인데 그래서 이제 비슷한 종류의 단어들이 많이 나와요. 여기 안에. 그래서 단어 공부하기도 좋고 좀 내용도 어렵지 않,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시리즈도 되게 많아서 이것만 다 통과를 해도 뭐 감정 표현이라든지 이런 거 같은 거는 단어를 좀 많이 알 수도 있고, 그다음에 이런 표현 같은 것도 좀 많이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책을 계속 빌려서 읽어볼 예정이고요.
아, 구독이 집 지어주려고 스티로폼 박스 구해놨는데 바람에 날라갔어요. 어떡해. 아, 구출했어요. 씨. 아, 이거 어떻게 구한 건데.
그냥 입구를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는 홈 정도 크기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고양이는 아주 조그만 틈에도 잘 들어가더라고요. 어차피 입구가 크면 바람이 많이 들어가니까 추우니까 최대한 작게, 그리고 구더기가 뚱뚱하지 않으니까 이 정도 사이즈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뿅. 눌렀잖아. 바보탱이. 아, 아이씨, 그렸는데. 잘 나왔는데. 완성. 와, 영하 이 도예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의자에 한번 앉아보실까요?
안녕하세요, 아버님. 십일월 육 일.
주, 이 주. 안약 남아 있으세요? 다 쓰셨어요? 네. 이제 안약만 쓰시면 되고요. 예. 깨끗하시고요. 이제 백, 이거 익상편 백 대 수술한 거는 두, 이 주 있다가 오시면 됩니다. 예, 이 주 있다가 뵙겠습니다, 아버님.
근데 선생님 백내장 수술은 해야 되는 거예요?
예. 아직 당장 급하지는 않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예, 예.
아, 그럼 경과를 더
예, 두 달 간격으로 경과를 볼 거고요.
어, 계속 보고, 예,
예, 그래서 더 심, 침침해지고 더 백내장이 심해지면 그때 가서 하시면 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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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아직 완전 심각한 단계는 아닌 거예요?
예, 미리 땡겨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.
아, 예.
예, 안녕히 가십시오.
아, 여기 그거 관련된. 사장님, 여기 혹시 약초 관련된 책은 없죠?
약, 약 있습니다.
아, 있어요?
보여드릴까요?
예.
그리고 이쪽에 보시면. 어, 예, 여기 있는 게 아니에요.
아, 어, 약초랑 버섯이랑 다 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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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 보시면 됩니다. 예.
네.
예. 버섯도 있고, 예. 동의보감도 있고.
이건 가야 좋겠네.
여기도 있네.
작은 그게 아마 요즘은 이어대기는 괜찮지. 그게 칼라 사진이고.
가보라고? 여기 들어왔는데 여가 아닙니까?
한 칸 더 가야지. 저리 올라가.
여기가 아니야?
응.
와, 신기하다. 와. 음, 딸기꽃. 안녕. 아, 싸우지 마. 야, 꽃 많은데 <laughs> 거기서 둘이서 꼭 그래야만 했니? 어, 완전 익었는데? 먹고 싶다. 으휴, 참아야겠지.
꽃이 많은 걸 섞어야 딸이 상품이 되는 게라. 그러니까 계속 해야 돼.
그럼 일 년 내내 바쁜 거네요?
응. 여름에는 뭐 좀 쉬운다고 봐. 그러니까 하우스 하면 일 내내 바빠. 맨날 그래.
음,
근데 우리 저도 훨씬 수월해. 우리가 막, 막 돼갖고 제일 못 쉬어야 되는데 좀 수월해.
어,
진짜 바쁘거든.
네.
바쁜 거 빼곤 다 잘 산다 그러는데 <laughs> 조금 많이 수월해졌어, 얘. 딸기
그러면 내가 주소를 쳐줘야지.
사십 킬로그램?
응. 사십 킬로그램 해도 스무 포기도 안 돼.
네. 이렇게 많은 것 같지? 이게 제대로 된 거야?
응. 딸깍 소리 나네. 딸깍 소리 나잖아. 한 줄을 말랐어, 근데.
오늘은 엄마가 고추장을 담글 거라고 하세요. 이게 그때 그 보리에서 난 그 싹 말려서 빻아서 이제 가지고 온 거고, 이건 저번에 영상에서 나왔지만 고춧가루예요. 아, 일부러 하는 게 아니고 <laughs> 저희 지금 고추장이 다 떨어졌대요. 엄마 말로는. <laughs> 제가 매주 너무 막 스파르타식으로 하는 거 아니냐고 <laughs> 그랬었는데 고추장이 지금 떨어져가지고 하는 거라고. 저는 오늘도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. 간술 만드는 거랑 똑같은 거가?
그래.
고추장 만드는 거 아니가?
그래 해갖고 짜갖고 이제 여지금 여가 삭아갖고 짜갖고 그래갖고 이제 꼬우면 엿이 되지.
하고 뭐 무는 밥 무는 밥 자락거리고 장을 씻어야 된다. 지금 몸이 좋아.
와, 냄새가 틀리다.
다 알맞게 눌렀었다 오라고.
아, 고소해. 아, 여름에도 먹을 때 맛있었지만 겨울은 더 맛있지.
이거는 또 그렇고 홀땐 밥인데.
아, 냄새.
이제 이래 콕 가다가 버리 내리겠다.
<laughs> 신기하다. 어떻게 진짜 똑같이 맞춰져 있어.
이 밤에 밤에 그자 이거 나왔지.
블루베리를 주세요.
마트에서 팔더라.
음,
특설 어디 초대했나봐. 잘하는데. 어묵 핫도그. 어?
한술 마트야.
어묵 아니네?
응?
그냥 핫도그네. 아니, 망이 없다.
맛이 없는 것 같아 있다, 생각할게. 얘가 맛없다, 진짜.
망했어. 또 망했어. 이천오백 원이나 하던데.
한 개야.
응.
한 개.
구름이 여리여리하다.
밥알이 이거 비비면 밥알이 사가야 졸졸 잘 나가지. 익으면 고마 나는 흰죽매를 뻘뻘가 해가가 안 나갔는데. 보통 안 됐다. 옛날에 부잣집 고추장 없는 사람 쌀이 없어서 뭐냐. 이제 떴다. 튀기전에 녹으네. 아이고 아이고 붙었다 요. 우리 차리네. 신경 써야 되는데. 갖고 가. 그, 너 그거 갖고 할래? 도깨비 방망이.
역시 기계가 최고야.
고추장은 약간 짜봤대. 장종이라서. 아니.
응? 안 아빠 할 거야. 엄마 생일 축하해.
일곱 개 세 잔 한참 됐네. 일곱 개.
만나 칠십오, 칠십오.
엄마 칠십오. 어. 그래서 노래 불러야지. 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우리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신 축하합니다. 우후! 그래도 아홉 번 안 눌렀다.